1998년 2월 3일 콜론. 다비사, 네가 나의 이름을 부르기 전에 내가 너의 이름을 먼저 불렀다. 하느님은 너를 모태에서부터 이미 택하셨다. 주 예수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싶습니다. 그 이유를 알고 싶으십니까? 듣고 있다. 저는 주님께 대한 사랑의 목마름을 느끼고 주님의 성심에 한없는 애정을 느끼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대항하지 않으니까요. 주님을 거스르는 일에도 지쳤고 배은망덕하고 무감각하게 구는 것도 지겹습니다. 저의 임금이신 주님, 주님을 합당하게, 다시 말해 성덕으로 주님을 섬기고 싶습니다. 다비사, 주님 말씀하십시오. 네가 하는 말을 듣고 있으니 흐뭇하다. 너는 왜 내 아버지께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 청하지 않느냐? 하느님, 왜 놀라느냐? 사실은 무엇을 청해야 할지 몰라서입니다. 무엇을 청하면 좋을지 말씀해 주십시오. 내 아버지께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은총의 선물을 청하여라. 다시 말해 너에게 내 영을 달라고 말씀드려라. 내 영은 너를 새로운 창조물로 만들고 너를 새로나게 하며 너의 모든 더러움을 깨끗이 씻어주고 너를 내가 원하는 대로의 너로 만들어 주실 것이다. 만일 사람들이 다비사 찬탄을 받을 만한 일을 한 사람들을 건축가, 화가 등을 시사하신다. 탄복하며 바라본다면 이 거룩한 도공께서는 당신의 손에 자신을 맡기는 모든 사람들을 훨씬 더 훌륭한 작품으로 만들지 않으시겠느냐. 이 인류는 쟁기를 잡고 뒤돌아보지 않기로 결심한 사람들의 마음 안에서 내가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어떤 것인지 아직도 모르고 있다. 나를 사랑하여라, 내 사랑아. 어제보다 더욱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것으로 행복해하여라. 이제 가서 평안히 쉬어라. 2월 8일 나는 사제의 양성을 계속받기 위해 콜롬비아에 갔다. 2월 9일 콜롬비아.
네가 나를 대하는 태도가 그를 꼭 닮았는데 왜 불평을 하느냐? 내가 신학교에 도착해서 나를 아주 무관심하게 대하는 한 동료에게 다가가려고 애썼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셨다. 예수님, 그렇지 않으냐, 얘야. 나는 네가 너를 극진히 사랑하시는 분을 더욱 정중하고 관심 있게 대할 수 있는 큰 능력을 갖고 있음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말을 하는 것이다. 이제 평안히 가라. 2월 12일. 다비사, 언제나 너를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는 누군가를 친구로 삼는 것은 아름다운 일이 아니겠느냐. 예, 그렇습니다. 나는 너의 하느님, 충실한 친구이다. 사람은 너에게 등을 돌리고 가장 적대적인 원수로 돌아설 수도 있지만 너의 하느님은 결코 그렇게 하지 않으실 것이다. 오 타비사, 나는 오늘날의 사람들이 사랑하는 일밖에 하지 않으신 그분과 함께 걸어가기를 얼마나 간절히 원하는지 모른다. 오, 만일 세상이 이 은총의 선물과 그에게 물을 좀 달라고 청하는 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나는 이 세상에 영원한 생명이 솟아나는 물을 주었을 것이다. 내 사랑아, 듣고 있습니다. 그 물은 나의 영이다. 너희가 아직 모르고 있으나 내가 거룩한 것처럼 사람을 거룩하게 할 수 있는 힘을 지닌 은총의 선물이다. 성화를 갈망하고 목말라 하여라. 너는 내 영에게 끊임없이 이 은총을 청하여라. 나는 목말라 하는 사람에게 물을 주기를 좋아한다. 그리고 배고픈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하겠느냐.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내 몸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내 안에 살고 나는 그 사람 안에 산다. 예수님, 듣고 있다. 저를 떠나지 마십시오. 어제보다 오늘 더욱 예수님 없이 저는 아무것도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다비사, 내가 전에 말했듯이 그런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내가 인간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나를 떠난다. 나는 너희에게 내 사랑을 주지만 너희는 물을 담아두지 못하는 깨진 물통에 담긴 물을 마시는 것을 더 좋아하면서 그 사랑을 무시할 때가 많다. 오 다비사, 나에게 오너라. 너에게 생명을, 넘치는 생명을 주고 싶다. 나는 나의 벗아. 네가 더 많이 내 영의 이끄심에 너를 맡기기를 간절히 원한다. 너의 영은 너를 평탄한 길로 인도하고 너의 영혼의 원수들이 너를 비웃는 것을 그냥 두지 않을 것이다. 이제 평안히 쉬어라. 2월 15일. 왜 떨고 있느냐? 왜 그리 놀랐느냐? 내가 너와 함께 있다는 것을 모르느냐? 나는 시작한 공부가 잘 안 될까봐 걱정하고 있었다. 너의 원수들이 너에게 전쟁을 선포하고 또 그들이 너보다 더 강해 보인다 해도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 떨 이유가 없다. 아니면 나보다 더 강한 군대나 원수가 존재한다는 말이냐? 아닙니다, 예수님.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는 저에게 용기를 주십니다. 나를 신뢰하여라, 얘야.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이 많겠지만 불가능한 것은 없음을 나는 잘 알고 있으니까. 예수님 알고 계십니까? 제가 체험하는 이 모든 것들이 저를 예수님과 일치시켜 준다는 사실 말입니다. 예수님은 제가 기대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고 더구나 제 마음은 예수님께 종속되어 있음을 거의 확신할 수 있습니다. 다비사, 네가 그렇게 말하니 정말 기쁘다. 하지만 이것은 네가 나에게 줄 수 있는 것에 비하면 아직 너무 적은 것이다. 나를 사랑하여라, 얘야. 너의 이웃을 사랑하고 그들의 잘못을 용서하며 섬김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섬기기 위해 있는 사람으로 그들을 도와줌으로써 나를 사랑하여라. 피곤해 보이는구나. 그렇지 않으냐? 그렇습니다, 주님. 그러나 아직 조금 더 이렇게 주님과 함께 있고 싶습니다.
잠이 와도 괜찮겠느냐? 괜찮습니다, 예수님. 다비사, 가서 내 평화 안에 쉬어라. 오늘은 이것으로 충분하다. 저하고 이야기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아니면 예수님께서도 졸리십니까? 내 사랑아, 너의 보호자는 자지도 않고 쉬지도 않는다는 것을 잊지 마라. 내가 너에게서 보고 싶은 것은 이미 다 보았다. 제 안에서 무엇을 보셨습니까? 오늘의 피로를 느끼면서도 나와 함께 있으려는 그 깊은 소망이다. 오, 하느님, 하느님은 저를 사로잡으십니다. 가서 평안히 쉬어라. 2월 17일 아침에 알고 계십니까, 예수님? 듣고 있다. 예수님이 저의 하느님이시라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신학교에서 구세사 시간에 공부한 주제를 보고 이 말씀을 드렸다. 다비사, 나 또한 네가 내 아들이라는 것이 자랑스럽다. 오, 예수님, 저에게 힘을 주시려고 이 말씀을 하시는군요. 내 사랑아, 진리 자체이신 분이 거짓말을 할 수 있겠느냐. 그 불완전한 영혼이 너를 자랑스러워한다면 완전하신 분께서는 얼마나 더 그러하시겠느냐. 불완전한 영혼은 내 어머니를 말씀하신다. 나는 네가 아주 어리고 한계가 있음을 알고 있지만 설령 그렇더라도 나를 무척 기쁘게 한다. 예수님께서도 저를 기쁘게 하십니다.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것이 제 간절한 소망입니다. 가끔가다 저는 예수님을 전혀 사랑하지 않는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더욱 가슴이 뛸 수 있다면 여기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다비사, 저 잔을 보아라. 이제 다른 잔을 보아라. 어느 것이 더 크게 보이느냐? 두 번째 잔이 더 크게 보이니 더 많은 물을 담을 수 있지 않겠느냐?
너도 그와 같다. 네가 얼마나 더 많이 내 계명을 지키느냐에 따라 그만큼 더 많이 나를 사랑한다고 느낄 것이다. 규칙을 존중하면서 이곳에서 나를 사랑하기 시작하여라. 순종적인 젊은이는 사랑하는 영혼이고 사랑하는 영혼은 하느님께로부터 났기 때문이다. 얘야, 말씀하십시오, 주님. 나는 네가 매우 자랑스럽다. 정말입니까? 왜 믿지 않느냐? 주님, 주님은 이렇게 크십니다. 나는 두 팔로 큰 원을 그렸다. 의심하지 마라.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하는 진리이다. 오 타비사, 네가 만일 하느님의 선물을 알았더라면 당신의 영을 말씀하신다. 분명히 말하지만 너는 사랑으로 죽을 것이다. 나를 사랑하여라. 이제 평안히 가라. 2월 18일 아침에 왜 손을 떨고 있느냐? 내가 너와 함께 있음이 보이지 않느냐? 그날 나는 신학교에서 미사 성가를 이끌어야 했었다. 너는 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오후에 예수님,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별로 잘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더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했다. 그것이 내가 기대한 것이다. 내가 완벽주의에 빠지지 않고 일을 할 수 있게 하시려고 이 말씀을 하셨다. 이제 내 평화를 간직하여라. 2월 26일 아침에 예수님, 시간 좀 내주시겠습니까? 듣고 있다. 그런데 왜 가만히 있느냐? 더욱더 주님의 것이 되고 싶은 소망이 너무 커서 그렇습니다. 너무나 좋으신 하느님, 제 영혼을 그토록 자비롭게 대하시는 하느님께 제가 무엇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나를 사랑하여라. 나는 그것으로 족하다.
너 자신을 사랑하듯 너의 이웃을 사랑하여라. 너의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곧 나를 사랑하는 것이다. 다비사, 알고 있느냐? 말씀하십시오, 주님. 성체 성사에 참여할 때 분명히 말하지만 내 몸과 내 피가 너의 영혼에 얼마나 많은 선익이 되는가를 너는 상상도 하지 못할 것이다. 이 생수가 솟는 샘은 얘야, 네가 지닌 덕들의 잎사귀를 더욱 푸르게 해준다. 게다가 이 불은 나에 대한 사랑과 이웃에 대한 사랑으로 타게 할 것이며 너의 마음을 유순하고 온유하고 겸손하게 해줄 것이다. 예수님, 예수님을 영하기 위해 빨리 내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와 내가 더욱더 일치하고 나의 은총이 너를 가득 채우게 되도록 하기 위해서 나를 그토록 영하고 싶은 것이냐? 예, 저의 하느님. 나를 소유하고 내 포도밭에 있기를 그토록 간절히 원하는 것이냐? 예, 그 소원은 헤아릴 수 없도록 큽니다. 오, 다비사, 너의 포도밭은, 다시 말해 너의 마음은 나만의 것이고 나만이 너의 포도밭의 파수꾼이다. 오, 저의 임금이신 주님. 다시 말해보아라. 오, 저의 임금이신 주님. 나는 너에게 누구라는 말이냐? 저의 임금님이십니다. 그의 하느님이 주님이신 나라는 복되어라. 분명히 말하지만 다비사, 그의 비참은 바람에 날리는 낙엽과 같아지고 그의 어두움은 한낮의 빛보다 더 밝을 것이다. 이제 평화로이 함께 가자. 예수님께서는 그날 해야 하는 내 공부에 함께 해주셨다. 2월 28일. 다비사, 이 나무들처럼 되는 것을 배워라. 그 온유함, 그 침묵을 본받아라. 나무들은 그들의 밑동을 잘라도 이유를 묻지 않고 불평도 하지 않고 오히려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모든 것을 참아낸다. 이것이 사랑이고 너의 사랑도 이와 같아야 한다.
나의 사랑아, 이해하고 섬기고 잘못들을 용서하고 잊어버릴 줄 아는 능력이 있어야 한다. 이것이 너의 마음 깊숙한 곳에 내가 새겨둔 법이다. 오 다비사, 나를 더욱 본받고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나처럼 되라고 너를 부르신 그분을 더욱 닮아가거라. 저한테는 너무 어려운 일입니다. 다비사, 모든 피조물은 하느님의 모상이 될 능력을 갖고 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 사람들은 다른 것들에 흥미를 갖고 나마저도 거부하고 잊어버리며 성화를 곧 거룩한 사람이 되라는 하느님의 부르심을 하찮게 여긴다. 이 사실이 주님을 무척 아프게 하지 않습니까? 너는 그것을 느끼지 못하느냐? 나는 죄인의 죽음을 기뻐하지 않고 그를 미워하지도 않는다. 나는 죄는 싫어하지만 그 죄인은 사랑한다. 오 다비사, 내 느낌들을 너에게 표현할 때 얼마나 큰 사랑으로 그렇게 하는지 너는 상상도 하지 못할 것이다. 더구나 너희가 성체성사 안에 있는 것을 아직 모르고 있을 때 말이다. 성체성사는 사랑의 기적이요 태우는 불이며 너희 하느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사람을 거룩하게 할 수 있는 힘이 있다. 얘야, 잘 보아라. 너는 살수기 아래에 있으면 물에 젖고 목이 마르면 물을 찾고 추우면 옷을 입고 하루를 마칠 때는 힘을 회복하려고 휴식을 취한다. 내 말이 틀렸느냐? 아닙니다. 성체성사는 목마름, 추위, 나에게 충실하려는 욕구를 지닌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얼마나 많이 주겠느냐. 내 사랑아, 내 몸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내 안에 살고 나는 그 사람과 하나 되어 산다. 그는 그래서 또 다른 그리스도가 된다. 이제 평안히 가라. 하느님의 귀염둥이야. 내 아버지께서 너의 인성 안에서 내 인성을, 다시 말해 내가 지녔던 태도들을 보실 수 있어야 한다.
예수님, 그 일에 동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신학생으로서 한 시골 공동체에 파견되어 봉사하러 갔었다. 다비사, 나는 항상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오늘 한 것처럼 내가 너의 입을 통해 말하고 너의 마음 안에 나의 마음을 넣어줄 작정이다. 오, 저의 주님, 저는 너무나 비참합니다. 오, 다비사, 잘 보아라. 흙으로 빚어진 인간인 네가 그 영혼들에게 나에 대해 말할 때 그들의 마음이 불길처럼 타오른다면, 네가 나를 너의 마음의 절대적인 주인으로 삼기 시작할 때 나에 대해 하는 말들은 얼마나 더 큰 불꽃을 일으킬지 상상할 수 있겠느냐. 분명히 말하지만 가장 완고한 마음에서도 생명의 샘이 솟아날 것이다. 내 사랑아, 그것이 제 간절한 바람입니다. 그러면 그 이상을 위해 노력하고 또 내 영이 거처하는 성전이 되기 위해 노력하여라. 이제 내 평화를 간직하여라.